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강에서는요, 이 급 모의고사 일 회 독해 부분 삼십육 번에서 사십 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어, 독해 일 부분은요, 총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문장을 보고 관련 있는 사진을 선택하는 그런 문제 유형이에요. 보기는 A부터 F까지 주어지는데요. 예제 문제의 정답인 보기 D는 지우고 문제를 푸세요. 그래야 혼동하거나 실수하지 않으니까요. 자, 그럼 문제 삼십육 번부터 확인해 보죠. 你找什么书? 라고 합니다. 당신은 찾습니까? 什么书? 어떤 책을? 我帮你找吧. 제가 당신을 도와서 找 찾아줄게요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뒷부분은 모르셔도 되고요. 너는 무슨 책을 찾느냐? 책이라는 키워드 체크하시면 되거든요. 보기 중에서 보면은 도서관인지 아니면 서점인지 책이 가득한 곳에 남자 여자가 책을 손으로 짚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기 C가 가장 관련 있는 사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음 삼십칠 번 보실게요. 칠点了, 일곱 시가 됐습니다. 可, 그러나, 하지만 뒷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我想再睡一个小时. 하지만 我 나는 想 뭐뭐 하고 싶습니다. 再睡 더 자고 싶습니다. 얼마만큼? 一个小时 한 시간만큼이라고 해요. 나 한 시간 더 자고 싶어요 라는 표현이 포인트고요. 여기에서 더욱더 포인트가 되는 표현은 그렇죠. 睡가 되겠어요. 잠을 자다 라는 의미거든요. 사진 중에서는 보기 F가 가장 관련이 있겠죠. 침대 위에서 여자가 일어나서 시계를 보고 있습니다. 好, 삼십팔 번 보도록 하죠. 같이 읽으면서 보실게요. 先生, 아저씨, 미스터, 성인 남자를 부를 때 쓰는 말. 这是您的您要的菜。这 이것은 是 뭐뭐입니다. 뭐입니다. 您要的 당신이 원하신 菜 요리입니다. 라고 해요. 여기서 키워드는 菜가 되겠는데요. 요리 음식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주어진 사진 중에서는 보기 A, 그러니까 식당에서 음식 서빙을 하는 종업원의 사진인 보기 A가 가장 관련 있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다음 삼십구 번 볼게요. 같이 읽으면서 보세요.
爸爸, 아빠, 我有事情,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어떤 일이냐면 告诉你, 당신에게 말해줄 일이 있어요 라는 얘기예요. 자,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사진 중에서 보기 B, 아이가 아빠에게 귓속말로 무언가를 얘기하고 있네요. 정답 B가 삼십구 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보기 B가 삼십구 번의 정답이죠. 자, 다음 사십 번 볼게요. 자, 사십 번 같이 읽어볼까요? 这件衣服是我去年买的。这件이 한 벌의 衣服 옷은 是 뭐뭐입니다. 뭐입니다. 我去年买的 내가 작년에 산 겁니다. 今天 오늘 第一次 처음으로 穿 입었어요 라고 해요. 옷이 나오고요. 衣服 그리고 穿 입다라는 표현이 나오지요. 사진 중에서 보기 이. 옷을 입고 거울을 비춰보고 있는 이 사진이 가장 관련 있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십육 번부터 사십 번 문제를 풀어봤고요. 문장에서 제시된 어떤 표현이라든지 아니면 그 문장의 전체적인 의미가 가장 관련 있는 사진을 고르시는 문제예요. 어, 전체적인 의미를 다 일일이 알지 못하더라도 키워드만 알아도 몇 개의 단어만 알아도 정답을 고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독해 영역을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준비하실 때에는 어휘를 기본적으로 필수 단어들을 아시는 것이 중요하니까 꼭 단어 부분 쭉 정리하시고 훑어보신 다음에 시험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수고하셨습니다.